안녕하세요. 리뷰아재입니다. 오늘 쌍갑포차 칠 회는 반이 지나가는 시점에 저희에게 또 다른 의문을 던져주었죠. 바로 월주 엄마에 대한 떡밥이었는데요. 지금쯤이면 윤곽이 보일 법도 한데 아직도 아리송한 쌍갑포차 칠 회 리뷰로 가시죠. 오늘은 육 회 때 삼신몰래 아이를 점지한 벌로 쌍갑포차를 뺏기고 저승 환생위원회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벌을 받은 월주와 귀반장의 모습을 봤죠. 삼 년 전 도깨비도 저승과 이승을 오고 가는 드라마였고 전생과 현생이 나오며 지금 쌍갑과 비슷한 부분이 많았는데 오늘은 특히 망각 샤워나 재판하는 과정이 마치 저승이가 사람들을 보낼 때 모습도 생각나고 비교하며 즐기는 맛이 쏠쏠했습니다. 오늘 에피소드는 염라의 실수로 기억을 가진 채 이승으로 환생을 하러 간 인간이 가불마트 회장님의 몸에 들어가 생전 자신을 배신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혼내주며 이승을 어지럽혔죠. 그의 염라는 월주에게 기한 연장과 한풀이 일 회를 약속하고 해결을 부탁합니다. 월주는 회장의 꿈속으로 들어가 그에게 친구의 진심을 보여주고 오해를 푼 귀신은 친구에게 미안해하며 저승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에피소드는 월주의 과거와 연관이 없는 것 같아서 도대체 뭘까 고민하는데 극 후반 다시 한번 등장한 김원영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김원영은 오백 년간 악귀들을 잡아먹고 힘을 키우며 복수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 복수의 대상은 당연히 자신의 생전 절친이었던 세자였을 것이고 오늘 에피소드가 말해주는 것이 혹시 김원영이 가진 세자에 대한 원한이 오해에서 시작되었고 결국 오해를 풀고 김원영은 소멸될 것이라는 것에 떡밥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 시점에 딱 맞는 에피소드를 마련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귀반장의 입을 통해서 월주 엄마가 월주 곁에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할 만한 떡밥도 투척되었죠. 그동안 우리는 세자 환생과 강배 전생에만 집중했었는데 뜬금없는 엄마에게 급하게 엄마를 찾아봤습니다. 일단은 월주 곁에서 알게 모르게 도움을 주는 인물일 것 같은데 후보로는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염라와 염부장입니다. 여린이가 혹시라는 생각을 잠시 했지만 월주 엄마는 환생은 아닌 것 같고 월주나 귀반장처럼 저승에서 업무를 보는 인물일 것 같다는 추측에 두 명을 뽑았습니다. 일단 염라는 성별이 같고 월주에게 죄를 뉘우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인물이죠. 하지만 염라는 지금까지 월주 곁에 머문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염부장, 그는 성별은 틀리지만 월주 곁에 자주 등장하며 쩔쩔매는 듯하게 보이면서 월주의 부탁은 다 들어주는 인물입니다. 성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귀반장이 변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염부장도 충분히 월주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변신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늘 그는 김원영을 알고 있는 듯했고 그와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만약 염부장이 월주 엄마라면 그녀는 김원영의 손에 죽었을 가능성이 크고 그렇기에 김원영을 알고 있음과 동시에 그와 풀어야 할 숙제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월주 엄마는 염부장이라고 뇌피셜을 돌려봅니다.
점점 재밌어지는 쌍갑포차. 하지만 이제 오 회밖에 남지 않았네요. 내일 여린이 강배에게 당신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한 건 좋아한다고 말한 사람들이 전부 다 도망을 가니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 결국 여린은 이미 강배를 좋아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죠. 내일 두 사람의 꽁냥꽁냥 밀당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뭔 일 이슈의 리뷰아재 였습니다.